우리 사랑 놓지 말자. 잡았던 두 손 놓지 말자. 아무리 잊으려 애를 써봐도 그게 잘 안 돼.
우리가 흔히 말해서 그런 얘기를 하잖아. 예. 아이가 그냥 태어나는 거 아니거든요. 그죠? 예. 엄청난 산고 끝에 어떻게 한다고요? 굉장히 아름다운 이쁜 아이가 태어나는 거야. 됐니? 지금 여러분들이 뭐 하고 있다 생각하면 돼요? 그 산고를 겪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됐습니까? 예. 저도 물론 뭐 겪어보지는 못했습니다만, 그죠? 예. 허나 어떻게 한다고요? 비유를 하자면 그렇다라는 이야기야. 됐죠? 예. 좀 참아내세요. 됐니? 예. 참아내셔야 돼. 이제 여러분들은 행복하잖아, 솔직히 말해가지고. 왜 행복한데요? 이제 8, 9개월만 있으면은 이 생활 끝나잖아요. 예. 근데 앞에 있는 이 사람은 어떻게 되는데요? 앞으로 몇 년을 돼야 될지 몰라요, 시불. 그죠? 예. 지금 우리 첫째가 몇 학년인지 아닙니까? 초등학교 3학년 올라갑니다. 걔 보면 좀 나아요. 둘째가 몇 살인다고요? 6살입니다. 됐나? 예. 얘가 적어도 대학 갈 때는 내가 뭔가 좀 해줘야 되지 않겠니? 그죠? 예. 다시 말한다면 앞으로 몇 년간은요, 적어도 13년간은 더 이짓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laughs> 됐습니까? 예. 항상 힘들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내보다 못한 사람을 보시기 바랍니다. 앞에 있는 저입니다. <laughs> 됐니? 예. 여러분들은 이제 마음껏 할 수 있잖아요. 실제로 그래. 내가 여러분들의 그 전화번호를 제 휴대폰에 저장시켜 놓잖아요. 그러면은 몇몇 학생들은 제가 카카오톡을 이렇게 봅니다. 그 카카오톡에 보니까 이렇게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이 친구 누군가 싶어서 들어갑니다. 됐니? 예. 그러면 사진이 올려져 있는 것도 보게 되고요. 됐어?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게 아니라, 됐나? 예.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더라도, 그죠? 예. 그 휴대전화번호를 그대로 쓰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 그래서 나중에 한 몇 년 지나면 내 기억이 좀 가물가물해지거든. 예. 그래서 누굴까 싶어 딱 보면은, 아, 얼굴은 어떻게 한다고요? 그래, 좀 익숙해. 전혀 낯설지는 않아요. 됐습니까? 그런데 보게 되면은 저 어디 해외에 나가가지고, 됐습니까? 예, 누워있고, 그죠? 예. 아니면 어떻게 한다고요? 뭐 어디 가서 옷, 배낭 메고 어떻게 한다? 돌아다니고, 유럽의 어떤 장면 보이고. 아, 그래 보면은 정말로 여러분들이, 아, 마음껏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 그죠? 예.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참으세요. 됐습니까? 예, 조금만 참으세요. 저도 참고 있어요. 언제까지? 11월 15일까지. 됐습니까? 예. 그렇고 그저께 여러분들 또 비행기 예약했어. 11월 16일부터. 됐습니까? 예, 12월 29일까지. 됐습니까? 예. 또 한 달 동안 날아가야 되는 거지. 그죠? 예. 되었잖아요. 1년 12달 가운데서 한 달은 어떻게 한다고요? 나는 무조건 해외로 나간다. <laughs> 그죠? 예. 그러한 것이 없다면 지금 이 생활 내 못합니다. <laughs> 됐어요? 예. 월화수목 금금금 아닙니까? 월화수목 금금금. 그것도 내가 일찍 퇴근하는 것도 아니고 맨날 밤 10시 반 돼야 퇴근하는데. 그죠? 아침에 그래도 7시 5분 되면 학원에 오는데. 그죠? 예. 그러니까 한 달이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생활 견뎌내는 거 아니겠어. 그죠? 예. 여러분도 힘들다면은 앞으로 8개월 후, 9개월 후 그걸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울고 있는 모습은 절대 생각하지 마세요. 됐습니까? 예. 그건 좋지 않아요. 됐니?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가봅시다. 108페이지 됐습니까? 예. 자, 단락부터 나눠보겠습니다. 마케터가 앞에다 1 쓰시고요. 다시 내려가서 마케팅에서 앞에다가 2, 다시 그림 밑에 가서 왼쪽 지각도를 앞에다가 3, 다시 내려가서 두 번째 정보는 앞에다가 4, 다시 내려가서 세 번째 정보는 앞에다가 5, 다시 내려가서 어떤 시장을 선택하는 것은 앞에다가 6 됐습니까? 전체적으로 6개 단락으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것 됐니? 예. 자, 그러면 첫 번째 단락의 첫 번째 문장 갑니다. 마케터가 새로운 제품을 가지고 어떤 시장에 진입하고자 할 때 우선 고려해야 할 것이 몇 가지가 있다고요? 세 가지가 있더라. 그러면 당연히 그 다음 뭐 나오겠습니까? 1, 2, 3 나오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첫 번째 단락에서는 1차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네. 그죠? 누가요? 마케터가. 됐습니까? 예. 새로운 어디에? 그래, 시장에 진입하기 위해서. 됐습니까? 진입하기 위해 됐나? 신라도 아닌 고려해야 할 대상. 됐습니까? 예. 웃자고 한 얘기였어요. 고려할 사항. 됐니? 몇 가지? 세 가지. 이래 되겠네요. 됐습니까? 예. 자, 그러면 이제 동그라미 쳐놓고 체크 넘어가 봅시다. 첫째, 다시 또 깡 쳐놓고요. 자, 몇입니다. 구매 가능성 있는 소비자 집단을 적당한 방법으로 분류하는 네모 쳐놓을까요? 시장 세분화. 시장 세분화 다시 네모 깡 쳐놓고요. 이거 됐습니까? 그럼 다시요. 1, 2, 3에서 1 뭐 한다고요? 그래, 시장 세분화라고 하는 것 됐나? 예. 세그먼트 이렇게 됩니까? 예. 그 다음 둘째 다시 또 깡 쳐놓고요. 그 세분화된 시장 가운데서 개임치입니다. 가장 적절한 시장을 선택하는 것. 그걸 뭐라 그런다고요? 목표 시장 선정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둘째 만다고요. 목표 시장 선정이라고 하는 일종의 타겟팅 이렇게 이해할까? 그죠? 예. 그 다음에 셋째 다시 또 깡 쳐놓고요. 목표 시장 소비자들에게 제품의 이미지를 심어주는 것. 그걸 다시 뭐라 그런다고요? 포지셔닝이라고 하네요. 포지셔닝 다시 네모 깡 쳐놓기 바랍니다. 세 번째 포지셔닝이라는 것이 있더라라는 것 됐습니까? 예. 그럼 다시 마케터가 새로운 시장에 진입하기 위해서 고려해야 세 가지가 뭐가 된다고요? 시장 세분화, 목표 시장 선정, 포지셔닝이다라는 거죠. 됐습니까? 예. 계속 갑니다. 그러면서 포지셔닝은 마케팅의 여러 수단을 통하여 이루어질 수 있으나 그 중에서 광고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일반적이다. 그러면서 다시요. 미천 표현합니다. 이 세 가지의 영문 이니셜을 따서 이걸 뭐라 그런다고요? STP 전략 수립이라고 하더라라는 것 됐습니까? 예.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영문 이니셜 따가지고 STP 전략 수립이라고 하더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됐습니까? 그럼 다시 한마디로 얘기해보자. 마케터가 새로운 시장에 진입하기 위해서 고려할 사항 뭐 한다고요? STP 전략 수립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맞습니까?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갑니다. 마케팅에서 이러한 STP 전략 수립에 응용할 수 있는 자, 대표적인 기법은 뭐가 된다고요? 지각도이더라라는 것. 됐습니까? 예. 그럼 다시요. 이것에서 된다고요? 대표적으로 뭐 한다고요? 적용할 수 있는 것이 뭐가 된다고요? 지각도이더라라는 거. 지각도가 뭔데요? 다시 네모 쳐놓기 바랍니다. 지각도는 지각도 다시 네모 깡 쳐놓고요. 밑줄 짝. 시장에 나와 있는 여러 브랜드가 현재 소비자의 머릿속에 어떻게 지각되고 있으며 소비자가 어떤 특성의 브랜드를 원하는지, 그리고 그런 소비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등 마케팅 전략 수립에 관한 매우 중요한 요소들을 뭐한 것이더라? 도식화한 것이더라라는 거. 그게 바로 무엇이라고요? 지각도다라는 것. 됐습니까? 그래서 지각도에 대한 개념을 어떻게 한다고요? 그래, 제시하고 있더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어디에서? 두 번이 달라. 그러면서 계속 갑니다. 우리가 어떤 장소를 찾아갈 때 지도가 있으면 훨씬 쉽듯이, 듯이 다시 또 또 비유적 방법이네요. 그죠? 마케터는 지각도를 활용하여 현재 위치와 나아갈 방향을 뭐 할 수 있다라는 거야? 파악할 수 있더라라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 지각도는 현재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됐어? 예. 그래서 이걸 파악해보면 어떻게 한다고요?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그죠? 즉, 마케터가 새로운 시장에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그 방향을 잡는데 도움이 되는 것이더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겠나? 그죠? 오케이. 자, 그럼 그림 나왔고요. 자, 세 번 단락 갑니다. 왼쪽 지각도를 중심으로 살펴보자. 뭐 위쪽으로 돼 있습니다. 됐나? 예. 자, 그러면서 이제 역시 마찬가지로 그림 나와 있고요. 그림에 대한 설명 분명히 존재하겠죠. 자, 갑니다. 지각도 작성을 위해서는 또 밑줄 볼까요? 최소한 세 종류의 정보가 필요하다. 밑줄 쫙 저렇게 말합니다. <laughs> 야, 이제 또 세 번의 단락은. 자, 두 번의 단락에서 지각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맞습니까? 예. 이제는 뭐 한다고요? 지각도 작성을 위한, 됐습니까? 일종의 세 가지 정보, 이렇게 되겠습니까? 예, 세 가지 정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더라. 됐습니까? 예. 자, 그럼 이제 내가 물어보자. 이 세 번째 단락까지 왔으니까. 결국은 이 글에서 글쓴이는 궁극적으로 뭘 말하고 싶었던 건데요? STP 전략 수립인 것이겠죠. 됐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STP 전략 수립에서도 가장 중요한 특성이라 할 수 있는 뭐라고요? 지각도에 대한 설명. 이래 되겠죠. 됐니? 그러면은 이제 요 부분이 이제 뭐가 된다고요? 결국은 다시 논제에 해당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문제를 낸다 그러면 이 글의 표제와 부제를 가지고 문제를 낼 수가 있을 것 같아. 그죠? 예. 그래서 표제는 뭐예요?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거라고 이야기했었죠. 한마디로 얘기한다면은 STP 전략 수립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맞습니까? 예. 그 다음에 이제 부제는 뭐가 되겠습니까? 그래, 이러한 STP 전략 수립을 위해서 적용할 수 있는 대표적인 것, 바로 지각도를 중심으로 이래 되겠죠. 됐나? 그래서 요게 뭐가 된다고요? 이제 부제 요렇게 들어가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이해 되겠습니까? 예. 그렇게 잡아주면 되고요. 그럼 결국은 이제 크게 본다면 STP 전략 수립도의 전략 수립에서 결국은 지각도에 대한 설명, 맞습니까? 그것이 논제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겠어? 됐니? 예.
자, 그럼 다시 갑시다. 자, 이 지각도에는 최소한 세 종류의 정보가 필요하다. 그럼 뭐 나오겠어? 또다시 첫째, 둘째, 셋째. 1, 2, 3 또 나오겠죠. 됐습니까? 예. 첫 번째 정보 다시 또 깡. 쳐놓고요. 동그라미 1번 꽁. 쳐놔도 관계없죠. 소비자들이 생각하는 중요한 속성이더라라는 거. 됐습니까? 예. 그러면은 다시 첫 번째는 소비자들이 생각하는 중요한 뭐가 된다고요? 속성이라고 하는 거다. 됐니? 예. 이 경우 소비자들은 자동차를 선택할 때 가장 중시하는 것을 가격과 디자인이라고 한번 가정해보자. 이때 두 가지 속성은 결국 뭐가 된다고요? 지각도의 축이 되더라라는 거. 그리고 다시 갑니다. 지각도의 속성은 이 지각도에서 뭐가 된다고요? 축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림에서 보게 되면 자, 요런 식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X축, Y축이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그죠? 앞에서 뭐라 그랬니? 두 가지 가격과 디자인 이렇게 냈잖아요. 됐습니까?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디자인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자, 이 부분이 어떻게 된다고요? 가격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됐습니까? 그래서 그림 보니까 위쪽이 어떻게 한다고요? 가격이 높고요. 맞습니까? 아래쪽으로 갈수록 가격이 어떻게 한다고요? 낮아지더라. 이렇게 되겠고요. 그죠? 예. 그럼 디자인은 우측으로 갈수록 어떻게 한다고요? 야, 과시적이더라. 맞습니까? 예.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요? 예. 좌측으로 갈수록 조금 보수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니? 하는 거 됐습니까? 예. 자, 그러면서 이제 네 번째 단락 갑니다. 두 번째 정보는, 두 번째 정보 다시 또는 꽁이나 쳐놓기 바랍니다. 됐어? 예, 두 번째 정보는 뭔데요? 소비자 각자가 추구하는 각 속성의 이상적 수준이다. 밑줄 짝 됐습니까? 예, 각 속성의 뭐가 된다고요? 이상적인 수준 됐습니까? 예, 그것이 어떻게 한다고요? 세 가지 정보 가운데 두 번째 정보다. 이렇게 할 수 있겠네. 그리고 얘는 이제 단락이 나눠지죠. 몇 번의 단락입니까? 네 번째 단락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예. 그러면서 계속 갈게요. 이것은 소비자마다 다르다. 어떤 이는 가격이 싼 경제적인 차를 원하는가 하면 어떤 이는 고가의 품위 있는 차를 원한다. 또 어떤 사람은 가족 중심이어서 보수적인 스타일을 원한다. 이와 같은 이상적 수준들의 위치를 그림에서처럼 몇 개의 원으로 나타낼 수 있더라. 됐습니까? 그럼 다시 한다면은 각 속성의 이상적 수준에 해당되는 두 번째 정보는 뭘로 나타낸다고요? 원으로 어떻게 한다고요? 나타내는 거고요. 그죠? 그래서 원의 크기 다시 이런 네모깡 쳐놓고요. 다시 밑줄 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위치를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 됐습니까? 예. 이해되겠니? 오케이. 그래서 원으로 나타내고, 예를 들면은 지금 이쪽에 우측 하단에 보니까 원이 어떤다고 크게 하나 있죠. 맞습니까? 그리고 그 크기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느냐라는 거 아니겠어. 그죠? 예. 그럼 한마디로 하면은 디자인은 굉장히 과시적인 데 비해서 가격은 <laughs> 저렴한 것. 맞습니까? 예. 이해되겠니? 예.
또 보니까는 어떻게 한다고요? 그래, 요쪽에도 하나가 좀 원이 큰 거 하나 있네요. 맞습니까? 예. 요걸 1번 원이라 한다면 요걸 2번 원이라 할까요? 그죠? 역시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굉장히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것이더라. 한편으로는 가격은 조금 있다 하더라도, 그죠? 조금 보수적이더라. 맞습니까? 뭐 그런 이야기 아니겠니? 됐나? 예. 자, 그러면서 이제 다섯 번째 갑니다. 단락. 세 번째 정보 다시 또 깡 쳐놓고요. 됐니? 예, 뭔데요? 소비자들의 기존 브랜드에 대한 인식 또는 이미지더라라는 거. 자, 세 번째는 소비자의 기존 브랜드에 대한 인식 또는 어떻게 한다고요? 이미지를 어떻게 한다고요? 세 번째 정보라고 볼 수 있겠더라. 그리고 얘도 다시 단락 나눠졌죠? 몇 번의 단락? 다섯 번째 단락. 이렇게 될 거고요. 그죠? 그래서 이것은 지각도상에 무엇으로 표시된다고요? 점 이래 됐네요. 얘는 점 이래 되겠네. 됐습니까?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얘 다시 또 깡 쳐놓고요. 체크 됐습니까? 예. C는 경제적이고 가족 중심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더라. 됐습니까? 자, C는 어떻게 한다고요? 경제적이다. 경제적이라 한다면 가격은 어떻게 한다고요? 그래, 낮더라. 맞습니까? 또 가족이다 했으니까 지금 X축 보니까는 가족용 보수적 이래 돼 있죠. 그럼 이쪽은 어떻게 한다고요? 가족용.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경제적이면서도 어떻게 한다고요? 뭐 가족용이다 라고 한다 그러면은 C는 어떻게 한다고요? 아마 이 근처에 있겠죠. 그죠? 그러면서 이렇게 해놨네요. 요 부분이 뭐라고 했어? C 이렇게 되겠네요. 맞습니까? 예. 자, 또 가보겠습니다. G는 고급 스포츠 자동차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더라라는 것 됐습니까? 예. 그럼 다시 고급 스포츠카라고 했으니까 나름대로 과시적인 것이고 스포츠카는 가족용이보다는 개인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됐습니까? 예. 그리고 고급이라고 그랬으니까 아마 요 정도 안 되겠나. 그죠? 이게 G 정도 브랜드 아니겠습니까? 됐니? 그래서 C 브랜드는 이렇고요. G 브랜드는 이렇고요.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됐니? 예. 자, 그러면서 계속 갑니다. 이러한 정보는 목표 시장을 선정할 때에 굉장히 유용하더라. 그러면서 계속 이상적인 목표 시장은 규모가 커야 하고, 자, 일단은 요거 밑줄 놓기 바랍니다. 규모가 커야 하고 경쟁이 약해야 돼. 밑줄자. 이상적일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규모 커야 돼. 맞습니까? 예. 그러면서 경쟁이 약해야 돼. 그러나 다시 세모깡 쳐놓고요. 이 두 가지 상충된 요건을 물어보자. 여기서 이 두 가지 상충된 요건이란 건 뭘 가리키는데? 바로 앞에 제시했잖아요. 규모가 커야 하고 경쟁이 약해야 된다라는 거. 그죠? 그래서 나 아까 그 앞에다가 밑줄준 겁니다. 됐습니까? 예. 역접 다음에서 밑줄 쳐보는데 문제는 이 두 가지 상충된 요건. 그것이 구체적으로 설명이 안 돼 있으니까 그 앞에는 꽂아본 거야. 됐습니까? 예. 화살표 앞 중단을 주면 되겠죠? 이 두 가지 상충된 요건을 겸비한 시장은 어떻다고요? 찾기가 힘들다. 됐어? 예.
그리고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시장 규모는 1번과 2번이 가장 크지만 문제는 인근 브랜드와의 경쟁이 어떤다고요? 예상될 수밖에 없더라라는 것 됐습니까? 예. 그래서 1번, 2번이 어떤다고요? 시장 규모면에서는 가장 커 됐습니까? 허나 이 주위에 있는 것들은 결국은 이 1번에 있는 1번 보니까 뭐 돼 있니? 아마 A라고 돼 있습니까? 예. A는 이 주위에 있는 거하고 결국 뭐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경쟁을 펼칠 수밖에 없더라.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예. 자, 그러면서 여섯 번째 단락 갑니다. 어떤 시장을 선택하는 것은 마케팅 관리자의 주관적 판단에 달려 있으나, 자, 이제 괄호만 좀 열어볼게요. 지각도는 시장 상황을 도식화하여 보여줌으로써 새로운 시장 진입을 위한 의사결정에 도움을 주는 유용한 마케팅 기법이라고 하겠더라. 자, 그까지 괄호 딱 닫아놓고요. 원래는 요거는 밑줄 칠 부분은 아니에요. 그런데 잡아주면 나중에 문제 풀기가 좀 쉬울 때가 있어요. 뭐냐 하게 되면은 결국은 이 말은 이 지각도가 가지고 있는 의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간혹 가다가 윗글의 서상의 특징에서 뭘 묻고 들어간다고요? 어떠한 대상에 대한 의의를 제시하고 있다. 이런 것도 나온단 말이야. 됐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간혹가다 추가적으로 잡아줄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여섯 번째 단락에서는 이 지각도가 가지고 있는 뭐라고요? 유용성. 다시 말한다면 그것의 의의 됐습니까? 예. 이렇게 제시할 수 있는 것이 되겠죠. 됐니? 예. 이게 전체적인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109페이지 문제 바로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됐습니까? 내용 일치 불일치 문제가 되겠네. 자, 선택지 1번 갑니다. 자, 시장은 소비자들이 추구하는 이상적 수준에 의하여 나뉜다. 어이구야, 다시 갑시다. 자, 시장은 어떻게 한다고요? 소비자들이 추구하는 이상적 수준에 의해서 나눌 수 있다. 어떻게 되는데? 여기 보니까 다시 지각도 작성에서의 어떤 중요한 세 가지 정보. 그죠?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두 번째, 각 속성의 이상적 수준에 의해서도 나눠질 수 있다. 이렇게 놨잖아요. 됐습니까? 예. 그럼 선택지 1번 됐다는 걸 알 수 있겠네. 두 번째, 포지셔닝. 포지셔닝 다시 밑줄자. 포지셔닝은 광고를 통해, 광고 통해 밑줄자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일반적이다. 포지셔닝은 앞에서 어디 있더라? 첫 번째 단락에 있었죠. 맞습니까? 그래서 포지셔닝의 정의 바로 그 밑에 보니까 다시 첫 번째 단락 네 번째 줄 끝에 포지셔닝은 마케팅의 여러 수단을 통하여 이루어질 수 있으나 그 중에서도 뭘 통하여? 광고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일반적이다. 찾아 들어가기 굉장히 쉽죠. 됐습니까? 예, 일단은 내가 몇 가지는 딱 찾아주면은. 그 다음에 3번, 4번 같이 볼게요. 목표 시장 선정에서 규모가 크고 경쟁이 약한 시장을 찾기는 힘들다. 자, 선택 4번 같이 갑니다. 기존 브랜드에 대한 이미지는 목표 시장을 선정할 때에 유용한 정보가 된다. 맞습니까? 예. 그거 어딨니? 다섯 번째 단락에 나와 있잖아요. 됐습니까? 그래서 다섯 번째 단락 제일 첫 번째 보세요. 소비자들의 기존 브랜드에 대한 인식 또는 이미지, 그것이 세 번째 정보가 되고요. 이것은 지각도상의 점으로 어떻게 한다고요? 표시된다. 맞습니까? 그리고 예를 들어서 C는 경제적이고 가족 중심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고 G는 고급 스포츠 자동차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 이러한 정보는 목표 시장을 선정할 때 유용하다. 맞습니까? 예. 그리고 다시 이상적인 목표 시장은 규모가 커야 하고 경쟁이 약해야 하는데 이 두 가지 상충된 요건을 겸비한 시장은 찾기가 힘들다. 이렇게 돼 있죠. 됐습니까? 그렇다면 선택 3번, 4번 같이 묶어서 본다면은 맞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그죠? 그럼 선택 좀 보세요. 마케팅 전략 수립의 중요한 요소들을, 자, 문제는 도식화한 것을 STP 전략 수립이라고 합니까? 아니죠. 앞에서 이 세 가지 됐습니까? 그것을 도식화한 것을 뭐라 그랬어? 지각도라고 이야기했잖아요. 됐습니까? 예. 그럼 다음 몇 번이야? 5번. 이렇게 되죠. 뭐 정의 잡아주면 돼요? 지각도에 대한 개념 정의 잡아주면 끝나는 거죠. 됐습니까? 예. 그럼 다음 몇 번? 5번 끝. 됐나? 네, 2번 문제. 윗글을 통해서 자, 이거 볼까요? 해결할 수 있는 질문 밑줄 자 아닌 것은 됐습니까? 예. 요것도 또 쉬운 문제가 되는데요. 감독님 잠시만 봅시다. 예. 자, 이거 볼게요. 자, 윗글을 통해서, 그죠? 예. 해결할 수 있는, 됐니? 예. 질문으로서 적절한 것, 적절하지 않은 것, 이렇게 물었단 말이야. 됐니? 예. 자, 그러면은 밑에 선택지는 당연히 어떤 형식을 띄어야 되겠어요? 질문의 형식을 띌 수밖에 없겠죠. 맞습니까? 예, 다시 갑니다. 선택지는 당연히 어떻게 한다고요? 질문의 형식을 띌 수밖에 없다. 됐니? 그러면 이제 생각나죠. 자, 일단은 선택지 읽어 나가가지고, 아, 이렇게 질문했다. 맞습니까? 예. 그리고 그에 대한 답변을 내가 질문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찾아주려고 하더라. 맞습니까? 예. 이해되겠니? 예. 그러면 어때요? 윗글을 통해 해결할 수 있는 질문이 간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됐나? 그런데 이렇게 해버리면 여러분들이 시간이 좀 걸린단 말이야. 됐어? 그래서 선택지를 조금 여러분 선택지로 좀 봐주세요. 다시 말한다면 좀 압축해서 집약적으로 좀 봐주세요. 어떻게 보느냐 하게 되면 잘 보세요. 선택지에서 기본적으로 이루어지는 주어 됐습니까? 예. 이해되겠니? 그거 확인하시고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밑에 질문은 그냥 질문 안 해요. 항상 뭘 이용하냐 그러면은 의문부사를 이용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그 주어와 무엇을 의문부사를 어떻게 한다고요? 집중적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됐니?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놓치는 게 뭐냐면은 특히나 이 의문부사에서 요구하는 내용을 많이 놓치고 들어가더라라는 이야기입니다. 됐어? 자, 그럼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봐봐요. 선택지 1번 일어났죠? STP 전략 수립의 지각도는 이랬단 말이야. 맞습니까? 그러면 주어 뭐가 되는데요? 지각도는.
이래 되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의문사 뭐 들어가 있습니까? 어떠한 유용성 이래 되잖아요. 됐습니까? 예. 그래서 어떤 뭐라고 있다고요? 유용성을 가지고 있느냐. 됐습니까? 그래. 요게 핵심이 돼버리잖아. 됐니? 예. 그럼 다시 갑시다. 지각도는 어떤 유용성이 있느냐. 이것만 찾으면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선택지를 어떻게 한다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려고 하지 말고 그 주어에 해당되는 것과 의문사에 해당되는 것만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갑시다. 지각도는 어떤 유용성을 가지고 있는데 어디 나와 있습니까? 6번 달라 제시돼 있잖아요. 이제 이해되겠니? 됐습니까? 예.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 물음은 어떻게 한다고요? 위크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질문이 돼버리죠. 됐나? 예. 그러나 이제 선택지, 2번도 같이 봅시다. 지각도를 작성하는데 필요한 정보는 이렇습니다. 됐습니까? 지각도 작성에 필요한 정보는 주어가 되겠죠? 맞습니까? 예. 어떤 것이 있는가? 어떤 것이 있는가? 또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예. 자, 지각도 작성에 필요한 정보는 어떤 것이 있는데 앞에서 몇 가지 제시해놨습니까? 세 가지 제시해놨잖아요. 됐습니까? 예. 1, 2, 3 그대로 나온 거 아이가. 그럼 간단히 해결되잖아요. 일일이 내가 지문을 다 살펴보지 않아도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됐습니까? 예. 간단히 들어가자는 얘기야. 그럼 3번 보세요. 지각도는 밑줄 짝. 됐습니까? 예. 재밌네요. 기존 브랜드 이미지 형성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결국은 이렇게 되겠네요. 지각도는, 됐습니까? 기존 브랜드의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어떤 영향. 됐습니까? 예. 다시 한다면 브랜드 이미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근데 이거 뭔가 좀 이상하죠? 왜 이상합니까? 앞에서 지각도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됐습니까? 예. 사람들이 현재 어떠한 브랜드를 사용하고 있고 그 브랜드에 대해서 어떠한 인식을 가지고 있느냐. 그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도식화한 것을 지각도라고 이야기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 선택지에서는 기존 브랜드 이미지 형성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어떤 영향을 미친다고 그랬단 말이야. 그럼 다시 지각도가 브랜드 이미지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까? 아니죠. 지각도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브랜드 이미지를 어떤 것을 갖고 있는지를 파악하기 위한 것이지 여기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자 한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됐습니까? 그럼 다음 몇 번이요? 3번 끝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러죠. 어떤 뭐라 그랬어요? 영향을 미치는가. 됐습니까? 그러니까 요게 바로 뭐겠어? 의문부사 부분이 되겠죠. 요걸 정확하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제 이해되겠니? 됐습니까? 그렇다면 다음 몇 번이야? 3번 끝. 이렇게 되잖아. 됐니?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쉽게 찾아갈 수 있는 방법이야. 괜히 그걸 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찾아가려고 하지도 마라. 됐어? 그러면 4번 또 보세요. 마케팅 수립 전략에 응용할 수 있는 기법에는 밑줄 짝 어떤 것이 있느냐? 어떤 기법이 있는데요? STP <laughs> 있잖아요. 됐습니까? 예. 이해되겠니? 오케이. 자, 그러면서 이제 제일 제일 좋은 게 뭐야? 그러면서 정할 수 있는 기법은 대표적인 것도 지각도까지 이야기해놨으니까 지각도 되겠나? 그죠? 예. 그 다음 새로운 시장 진입에 마케터 고려할 사항. 이게 바로 뭐가 되겠나? STP가 되겠죠. 맞습니까? 예. 그래서 고려할 사항에는 어떠한 것. 이렇게 딱 잡아주면 되잖아.
자, 그 다음 3번 문제 갑니다. 윗글 읽은 독자가 기역에 대해 보인 반응. 다시 윗글 읽은 독자는 뭐라고요? 바보. 맞습니까? 그럼 기역에 대해서 보인 반응은 결국은 윗글 내용 가지고 반응을 볼 수밖에 없더라. 맞습니까? 그럼 결국은 기역에 그림 나와 있고 그림에 대한 설명 내용 가지고 살펴보면 끝나는 부분이 되겠죠. 됐니? 예. 그러면 선택지 1번, 2번 같이 보는데, 자, 선택지 2번부터 먼저 볼게요. 과시적 디자인의 저가 자동차를 선호하는 소비자가 많기 때문에 1번 시장의 규모가 어떻게 된다고요? 가장 크더라. 맞습니까? 예. 과시적이면서 저가잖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1번 시장이 어떻게 된다고요? 앞에서 제일 크다라고 이야기했었죠. 맞습니까? 예. 그 내용이 어디 나와 있느냐라고 이야기한다 그러면, 자, 다섯 번째 단락 됐습니까? 맨 마지막 문장 뭐라고 했어요? 시장 규모는 1번과 2번이 어떻게 된다고요? 가장 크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문제는 인근 브랜드와의 경쟁이 예상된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럼 선택지 뭐라고 했어요? F 자동차는 A 자동차와 경쟁을 하지 않고 시장을 확대할 수 있겠니? 아니죠. 일단은 A가 여기 있고 그 옆에 F를 살펴보니까 F가 어디 있어? 여기에 있네요. 맞습니까? 예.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한다고요? 요 구역에 있는 것들은 경쟁이 어떻게 한다고? 굉장히 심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잖아요. 됐습니까? 예. 경쟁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F와 A는 뭐 할 수밖에 없어? 경쟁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겠지. 됐니? 예. 그럼 다음 몇 번이야? 1번 끝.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경쟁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인근 브랜드와는 경쟁이 예상된다. 그래서 경쟁할 수밖에 없는 거야. 됐니? 예. 자, 그 다음 3번 보세요. B 자동차가 점유하고 있는 시장은 이 자동차가 가격을 낮추면 경쟁이 벌어지게 될 것이더라. 됐습니까? 예. 자, B 어디 있는데? 여기 있습니까? 예. E 어디 있는데? 여기 있겠죠. 그러면 이제 결국은 이들은 뭐의 차이야? 가격 차이죠. 가격을 낮추게 되면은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가능하겠더라. 됐습니까? 예. 경쟁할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또 갑니다. D 자동차는 가격을 올리더라도 과시적 디자인으로 개선하면 4번 시장으로 진입할 가능성이 있겠더라라는 것 같습니까? D 어디 있는데요? 여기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있네요. 맞습니까? 그래서 얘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가격을 조금 올려. 맞습니까? 예. 그리고 과시적 디자인을 좀 개선해. 됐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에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되겠죠. 됐니? 예. 그 다음에 3번 시장에 진입하려는 기업은 가격이 저렴한 보수적 디자인의 가족용 자동차를 개발할 필요가 있더라. 그럼 3번 어디 있는데요? 여기 있네요. 맞습니까? 그럼 어때요? 보수적 가족용이면서 가격대는 조금 저렴한 것으로. 됐습니까? 해야지만 거기에 진입할 수 있겠네. 됐나? 예. 그렇다면은 답은 1번 이렇게 잡아주면 될 것 같네. 됐나? 예.